깡치, 밥 먹어? 음, 밥 먹어요. 오, 깡칠이 집 두 채야? 오, 맛있게 잘 먹네. 깡칠, 맛있나요? 네, 맛있군요. 아주 맛있어요. 열심히 냠냠 먹으세요. 네, 우리 집 뒷, <clears throat> 네, 입니다. 이건 편백나무. 편백나무 되겠습니다. 우리 오마니 뒷모습. 네, 편백이 피톤치드가 많이 나온다고. 저번에는 피톤치즈라고 해가지고 제가 아, 되게 우사했었는데 피톤치드가 잘 나오죠. <laughs> 네, 열심히 깡칠은 밥을 냠냠냠 먹고 있어요. 깡칠 기분 좋아요? 해피 해피 냠냠. 네, 오, 신났어요. 네, 물을 가져왔습니다. 깡수. 네, 여기는 우리 시골 강아지 깡순이라고 해요. 알로 알로. 우후. 아주 기분이 좋아요. 밥 먹을 시간이거든요. <laughs> 깡수, 할로 할로. 와우, 신났어요. 네, 어, 엄마가 화났습니다. 네, 제가 여기로 가야 되겠어요. <laughs> 네, 깡수 신났다. 밥 준다고 야호 뛰고 난리 났네요.